안녕하십니까. 전국대학상담학과협의회 학부생 논문을 발표할 김수빈입니다. 대학생이 진로 문제에 따른 스트레스 문제점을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주어진 삶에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발표합니다. 목차는 서론, 본론, 결론, 참고문헌입니다. 스트레스를 연구하게 된 동기는 대학에 입학해 많은 변화를 직접 겪어보니 다른 또래 친구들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지 궁금했고 스트레스의 대처 방안을 제시해주고 싶은 작은 동기가 마음으로부터 생겼습니다. 더 나아가 현대사회는 갈수록 빨리빨리 변화하여 자신의 전공 정체성에 혼란이 생기는 대학생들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미래에 닥칠 상황에 접근해야 진로 스트레스 잘 해소할 수 있는가에 대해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비교 분석을 위해서 동아시아권 고등학생 이상을 대상으로 학생들에게 미래에 닥칠 진로 문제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잘 헤쳐나가는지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여 관련 논문을 조사하였는데, 이는 급변하는 현대사회의 생활 패턴을 바뀌어야 하므로 그에 파생하여 동반되는 스트레스 문제가 반드시 생긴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생태계에서 우리는 생존에 적응하는 문제가 현실에서도 같은 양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인이 생각하고 있는 인간의 사고의 변화 속도가 자본주의가 변하는 속도가 원치 않더라도 훨씬 빠르다는 것을 구조주의적 관점에서 바라봤습니다. 반복적인 삶의 방식에서 더욱 다양하고 방어하기 어려운 사회인 건 분명한 것입니다. 인간의 고유의 문제인 우리가 생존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기에 이 생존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철학적 사고를 통해 대학생의 진로 문제에 따른 스트레스 문제를 접근하고자 합니다. 이 관련성을 위해 본론에 있는 내용을 제시하겠습니다. 그 전에 결론을 앞서 발표할 것입니다. 숫자 1이 있고 숫자 2가 있습니다. 1과 2 사이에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1과 2 사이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상담자는 1과 2 사이에 차연과 반복의 의미를 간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상담과 내일의 내담자의 상담은 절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고 일어나면 내일은 또 다른 세상이 제 앞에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항상 변화해야 하고 문화, 정치, 사회, 예술 모든 분야에 관심을 가져야 하며 나라는 존재가 속해 있는 이 사회적 현실 속에 주체인 자신을 새롭게 항상 재구성되어야 합니다. 본론에 볼 것인데 동남아의 학생들의 스트레스와 우울증에 대한 편차가 분명히 있었고 이것은 지역에 대한 편차이고 권력의 구조의 편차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나올 핀란드식 교육제도와 핀란드의 사회보장제도 등은 어머니들의 양육 문제와 경제 문제에 관한 스트레스를 경감시키는 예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좋은 제도는 대한민국에서 하루빨리 도입되어야 할 필요성이 느껴집니다. 우리는 철학적 사고를 통한 형이상학적 존재의 고찰이 굉장히 등한시되어 왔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본질 그 자체 신에게 기탁하는 사회가 아닙니다. 우리 시대는 포스트 모던을 넘어 의심의 시대로 변모되고 있습니다. 니체의 사고를 굳이 여기서 끌어들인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시간과 장소, 공간 그 순간을 중요치 않다고 생각하고 있어. 즉, 신이 없는 세상에서 니체가 주장한 짜라투스트라가 이렇게 말했다는 작품에서 나온 초인의 지혜는 지금 오늘날 혼란하고 혼탁한 정체성이 없는 매일같이 의심하는 혹은 미디어의 주체를 뺏겨 살아간 우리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또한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본론에 있던 문제를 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동아시아에 위치한 국가들에서 스트레스로 인한 개인의 정체성 혼란과 정신이 건강하지 못한 점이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23개국의 대학생을 대상으로 스트레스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우울 증상을 조사한 결과 다른 지역 국가들보다 동아시아 국가의 대학생의 우울 증상이 높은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선행연구를 살펴보면 스트레스를 지각하는 정도와 자기 효능감이나 심리사회적 요인에서 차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설문 분석 후 학업 스트레스는 한국 대학생이, 진로 취업은 중국 대학생이, 인간관계는 일본 대학생이 많았습니다. 이처럼 스트레스와 스트레스 대처 행동은 국가, 민족, 문화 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 대학생은 신체 활동이 많았고 취미 활동과 오락 활동이 적은 편에 속하였습니다. 세 나라 대학생이 겪는 주요한 스트레스의 원인은 학업과 진로, 취업, 대인관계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학업 성취에 대한 학생 자신과 부모의 높은 기대는 학생에게 심리적 압박감을 주게 되었고 이로 인해 우울, 자살 시도 등 심각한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큰 문제를 야기시킵니다. 그리고 따라가기 벅차 부정적으로 상황을 판단해 스트레스 관리를 전반적으로 실천하지 않는 대학생의 비율이 높아져서 저는 이러한 문제점을 자세히 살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제 가까운 후배, 또래 친구, 선배들이랑 대화를 나눌 때 자주 들었던 이야기는 진로 문제였습니다. 부모님의 압박으로 자신의 기준이 올바르게 뻗지 못하고 자아 정체성이 혼란스러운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유럽에 우리나라의 높은 학구열이 존재하는 나라가 핀란드입니다. 핀란드는 교육 방법이나 체제, 사회적 분위기나 문화 등에 있어 우리와 상당한 차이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와 비슷한 수준에서의 학업 성취도 결과를 보여 이러한 필요성에 근거하여 핀란드 교육개혁의 주요 내용을 다각적으로 살펴보고 추진하게 된 맥락을 종합적으로 이해하고자 합니다.
특히 개혁과 정책의 성공의 여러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는데 모든 국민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주어질 수 있도록 높은 수준의 평등과 사회보장을 목표로 제공합니다. 주택 공급, 의료 혜택, 그리고 교육 등의 분야에서 물질적인 측면을 지원하며 복지의 법제화가 진행된 것입니다. 기존의 교육 체제를 바꾸는 핀란드의 가장 핵심적인 교육개혁 정책이라고 불리는 분권화 정책으로 교육과정 운영에 대한 권한 또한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우리 복지정책이 사회 제도적인 면에서 따라준다면 사회 현실 속에서 학생들의 스트레스와 부담을 국가적 차원에서 절감해 줄 수 있습니다. 핀란드는 전 세계 어머니들의 행복 수치 1위를 차지한 국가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태어나기 전 베이비박스라고 100만 원의 아기용품을 무상으로 지급됩니다. 이 베이비박스의 상징성은 그 아이의 스트레스를 굉장히 줄일 수 있는 요소로 아이의 임신 축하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국가의 아이라는 의미를 담아 메시지를 보내서 스트레스 정도가 감소시키고 있는 요인입니다. 다시 말해 양육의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국가의 제도적 뒷받침이 되고 있어 아이가 태어나고 성장해 고등학교까지 엄마는 안정적으로 소득에 따라 무상교육을 받고 그만큼 아이에게 드리는 경제적 부담감이 동아시아 선진국 국가들에 비해서 상당히 감소합니다. 인간이 기본적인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아이의 교육비를 절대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아이의 발달 정신, 병리적 측면에서 바라볼 때 이는 아이의 정서 발달에 큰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짜라투스트라는 말했다에서 세 가지 변화에 대하여 라는 부제에 사막의 낙타를 학생으로 비유했다고 가설을 세운다면 용은 그대는 해야 한다를 통해 제도라는 명목으로 억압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사자는 나는 소망한다라고 새로운 창조를 위한 자유의 창조라고 말합니다. 정신은 자신의 의지를 요구하며 초심으로 돌아가서 인간 본연의 모습으로 생존의 본능을 찾고자 하는 게 어린아이로 등장하며 이러한 과정에서 용도 아이가 되어가는 과정이 중요한 존재입니다. 어린아이는 예술가입니다. 순간을 즐기고 새로이 창조하는 이것이 초인의 시간이고 스스로 치료하는 능력입니다. 즉 자기 자신을 새롭게 창조하며 그래서 지금의 순간이 중요한 것입니다. 반드시 대학생들은 니체가 말하는 어린아이의 순간을 직면해야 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나의 모습을 통해 새로움을 창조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공부만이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서 해야 한다는 것을 저는 말하고 싶었습니다. 최고의 순간은 최악의 순간이 없어서 존재하지 않는다. 고로 이것이 짜라투스트라가 말한 자기에게 소중한 인간 자기를 배반하지 않는 자세. <clears throat> 가장 순수하고 정열이 넘치는 대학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신을 사건의 주체로서 태어날 수 있고 이렇게 형이상학적인 접근에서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대학생이 가지고 있는 진로 스트레스 문제를 고찰해 보았습니다. 이에 자신의 문제를 돌아보고 우리 사회가 이끌어갈 시점을 주고 싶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